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에이치티엠엘부터 작성을 좀 해볼게요. 자, 여기서 저는 이제 어차피 이게 지금 top bar잖아요. Top bar는 보통 header에 넣는단 말이죠. 그래서 header 태그에 넣어주겠습니다. 클래스 해서 top bar 하고 여기는 보통 모바일 탑바라고 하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 점 top bar, 아, 안에 글자 써야겠죠? Top bar 모바일 탑바 이렇게요. 둘 다 나오죠? 근데 이 상태에서 top bar에다가 display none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예 그냥 안 보이는 상태로 끝내죠. 근데 요게 아니라 어느 구간에서만 top bar가 안 보이고 또 어느 구사, 구간에서만 모바일 탑바가 안 보이고 그렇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그럼 이게 대체 언제 없어지고 언제 나오는지 그거를 먼저 캐치를 해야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좀 줄여다, 이제 줄이다 보면은 이게 이게 보이시죠? 몇 픽셀인지 이걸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점점 줄어들 때 한 칠백육십칠 정도 되네요. 자, 우리 반응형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잠깐 했었죠? media query로 해주시면 됩니다. Max width가 뭐다? 최대 너비가 칠백육십칠 픽셀이다. 근데 이때는 이제 뭐다? 점 top bar를 숨겨야겠죠. Display none. 이게 이 화면이 칠백육십칠 픽셀까지일 때 이제 최대 너비가, 반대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아까 헷갈리실 수 있는데 max width라고 해서 요게 뭔가 max가 약간 크잖아요. 그래서 뭔가 칠백육십칠 이상일 때 요걸 숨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진짜 화면 너비가 최, 최대, 그러니까 제, 제일 키운 게 칠백육십칠일 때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제일 키, 키운 게 이제 칠백육십칠일 때. 그러면 자연스럽게 칠백육십칠 픽셀 이하라고 생각이 되겠죠. 자, 그때는 top bar를 숨기고 그러면 잘 보시면 이제 칠백육십칠 이상일 때는 초과죠. 칠부터니까 초과할 때는 top bar가 나오는데 그 이하일 때는 top bar가 안 나오게 됩니다. 그럼 모바일 탑바만 보이죠? 그리고 반대 이제 min width가 그러니까 최소가 칠백육십팔일 때 뭐 하겠다? 모바일 탑바를 display none 하겠다. 어차피 기본값이 block이니까 알아서 none block 이렇게 조정이 되겠죠. 이게 정답입니다.